12장 우리의 자녀는 허다한 증인들이 둘러싼 인생의 경주에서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세상 것과 더러운 죄를 벗어버릴 것을 선포합니다. 우리의 자녀는 인내로 나아가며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분 예수님만을 바라볼 것을 선포합니다. 우리의 자녀는 예수님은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셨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신 분이심을 선포합니다. 우리의 자녀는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고 주의 징계를 가볍게 여기지 않을 것을 선포합니다. 우리의 자녀는 고난이 올 때 그것을 통해 연단을 받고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는 자로 자라날 것을 선포합니다. 나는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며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도록 살아갈 것을 선포합니다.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은 자로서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섬길 것을 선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